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항공모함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숨어버린 항공모함 어디 갔노? 펜타곤의 꿈 돌아오라 1991년 화약고 속의 해외 미군기지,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의 항공모함, 그것도 최신형 항공모함, 좀 양심적이고 솔직한 전문가들은 그냥 퉁명스럽게 야, 항모의 시대는 끝났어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그렇지 않아 항모는 있을 곳은 있는데 단지 효용에 비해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 그래서 서서히 없애는 게 낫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너무 비용이 많이 든다는 거죠. 뭐 이 정도가 가장 중립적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전쟁에 항모가 실제로 사용된 적이 있는가? 별로 없다는 겁니다. 1991년 그리고 2003년 두 번의 이제 이라크 공격이 있었습니다. 걸프전 그리고 사막의 폭풍작전이죠. 그런데 이 두 번 다 항모는 왔다 갔다 했습니다만 실전은 거의 쓰여지지 않았습니다. 이 전체 폭격 중에 한 7에서 8% 정도만 아주 필요한 곳에, 그리고 안전이 완전히 확보된 곳에만 폭탄을 떨어뜨리고, 이것도 뭐 거의 훈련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F-18 호넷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한 발씩 달아가지고 한번 떨어뜨려 보고 그 다음에 돌아오고, 총 폭격 톤수 중에 한 7, 8% 정도만 항모 두 척이 담당했다고 합니다. 뭐 실전에 쓰여진 적이 거의 없죠. 그런데 이제 실전에 많이 쓴 경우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물론 2차 대전 때는 제외하겠습니다. 베트남전 때 미국 항모에서 출격해서 이 폭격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베트남전은 미국의 악몽입니다. 총 한 11,000 몇백 대의 공군기를 잃었습니다. 그 중에 3,800대가 전투기입니다. 그 외에 다양한 뭐 헬기라든가 수송기, 온갖 각종 종류의 이 군용기를 잃었습니다. 무려 11,600대입니다. 결국 베트남전이 끝나고 미국은 국가부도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그래서 부득이 이제 금태환제를 포기했죠. 자, 이거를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러시아 장군이 올렸습니다. 전직 장군인데 퇴역 장군인데 지금 두마 부위원장입니다. 이스라엘의 폭격은 군사적으로 아무런 효과가 없다. 팔레스타인의 이 무장한 사람들, 하마스 대원이죠. 지하 대피소에 있고 민간인들은 주거용 건물에서 지금 이제 폭탄 맞고 죽어가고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다마스커스 시리아입니다. 이 지하 터널에서 뭐 이스라엘의 폭격이나 이런 것을 피해서 숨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숨어 있다가 그리고 폭격이 끝나면 싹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군사적으로는 별 효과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마스는 이미 100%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기나 식량을 지하에 이제 보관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공격해서 들어오게 된다. 지상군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때 하마스는 조심스럽게 이스라엘군을 파괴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자지구는 하마스 입장에선 이상적인 요새 지역이 된다. 자, 이스라엘인들은 뭐 드론이라든가 뭐 온갖 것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러시아입니다. 특수군사작전 기간 동안 여러 것을 배웠습니다. 도시 지역에서 탱크 활동은 비효율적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군이 들어왔을 때 어떤 행동을 하냐는 거죠. 러시아도 시가전을 하면서 고생을 했습니다. 키예프도 그렇고 마리우폴 이런 곳에서 고생을 했고, 그리고 바흐무트에서는 정말 처절한 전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이스라엘 군인들은 목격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더 넓게 보면은 미국인들은 중동을 전쟁으로 끌어들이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입니다. 이 이스라엘 대 아랍 구도, 이스라엘 대 중동 구도는 미국에게는 악몽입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이제 아랍 국가들, 미국의 동맹국들을 설득을 해서 이스라엘의 군사작전을 일단 내버려둬라. 하마스랑 이스라엘만 싸우게 해달라. 뭐 이렇게 이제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게 먹힙니까? 잘 안 먹히죠. 이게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대 아랍 구도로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미국은 대단히 곤란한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만약 이 아랍 국가들과 맞서게 된다면은 글자 그대로 이 1973년, 한 78년, 79년에 있었던 오일 쇼크를 각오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국은 중동 지역의 긴장을 완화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역시 위협입니다. 항모를 세 척 딱 갖다 두고, 야, 이제 우리가 항모 세 척이 왔는데 너희들 말이야 가만히 있어. 이스라엘이 뭐 작전하는 동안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먹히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이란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군대에서는 오래전에 모든 것을 이미 계획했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뉴스 보셨겠지만 이란의 미사일이 이동한다, 이런 뉴스가 이제 크게 올라왔습니다. 미국 뉴스에서도 이제 이란의 미사일 이동이 크게 올라왔습니다. 서쪽으로 와서 그 다음에 이스라엘을 때리지 않을까. 그런데 이 러시아 장군은 군대에서는 이런 게 모두 이미 계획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란의 미사일 이동은 사실이 아닐 거다. 이미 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렇게 이제 배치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푸틴과 중국, 이제 중국의 시진핑 그리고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외무상 지금 이제 중국 베이징에서 이렇게 만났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 아마도 지중해에 있는 항모 이야기를 한 것 같다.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총이 항모전단, 두 개의 항모전단입니다. 여기에는 한 750에서 800기 정도의 토마호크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을 거다. 상당한 전력이다. 그런데 이제 푸틴은 즉시 킨잘 미사일을 장착한 미그 31을 전투 임무에 이제 투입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뭐 일단은 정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킨잘 하나를 실은 이제 전투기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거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훨씬 더 글로벌하다는 겁니다. 단일 정보 시스템에 연결된 모든 이 글로벌한 정찰 시스템을 사용한다는 의미다. 항공기가 흑해 영공에 진입하는 경우 적의 공습, 방공 시스템, 기타 모든 것으로부터 항공기를 보호하는 지원 제대가 있어야 된다. 러시아 연방 영토를 공격하려는 생각을 저지를 하는 겁니다. 그 생각 자체를 못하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상적으로 대응하고 있다. 킨잘 미사일 자체는 매우 효과적이며 미국 전함을 타격할 수 있다. 중동 전체가 만약 전쟁에 참여하게 되면 이 항공모함 그룹은 이란 영토를 노릴 것이다. 그리고 이제 이란 영토를 공격하게 되면 이란은 침묵하지 않고 이 목표물 항모입니다. 이것을 향해서 이제 뭔가 쏘게 될 겁니다. 뭐 이스라엘의 이제 이 아이언돔 이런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다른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을 할 거라는 겁니다. 예멘의 드론과 미사일, 이것은 어제 이제 미국 함정 쪽으로 발사된 예멘의 이제 드론과 미사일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미국 함정이 요격을 했습니다. 자, 이것은 미국 함정을 노린 도발이 아니라 정찰 활동이다. 한번 쏘아보고 미국 함정이 요격하는가 이것을 봤다는 겁니다. 항공모함 타격단이 항공기 전체를 어떻게 파격할 수 있는 능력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즉 미사일을 쏘아보고 뭐 미국 구축함 이렇게 쏘아서 요격을 했죠. 이번 우크라이나의 특수군사작전에서 이 러시아는 다양한 체험을 했습니다. 무인 드론 10대가 오면은 격추할 수 있고 뭐 20대가 와도 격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0대가 한꺼번에 오면은 현대적인 시스템으로는 저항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 몇 대는 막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이 미국의 항모는 이런 운명에 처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키프로스, 사이프러스 섬 뒤에 항공모함 그룹을 숨기고 있다. 이렇게 이제 비꼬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제도 올려드렸던 이 러시아의 대응 태세입니다. 킨잘을 장착한 미그 31, 사정거리가 2100km이기 때문에 이오니안 시까지 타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아가 여기 있고 다마스커스 주변에 러시아 공군기지 그리고 러시아 해군기지, 비교적 최신 무기들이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다양한 대함미사일을 만약에 쏘게 될 경우 이 정도까지 타격할 수가 있습니다. 크레타 섬까지 날아갑니다. 그리고 키프로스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두마 부위원장의 말이 맞다면 이 사이프러스 섬 바로 뒤에 키프로스 섬 뒤에 여기 제랄드 포드가 있다. 그런데 여기 있으면 이 시리아에 있는 러시아 대함미사일 사정거리 안에 다 들어옵니다. 킨잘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레바논 헤즈볼라에 있는 헤즈볼라가 가지고 있는 오닉스입니까? 이 오닉스 사정거리 안에도 다 들어있습니다. 아니 이렇게 위험한 곳에 있단 말인가? 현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자, 지금 USS 제랄드 포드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탈리아가 있고 그리고 여기 그리스가 있습니다. 동지중해로 온다고 했는데 그냥 이탈리아 앞바다 이오니안 해에 이제 이렇게 떠 있는 겁니다. 그리스와 이탈리아 사이에 있는 거죠. 킨잘로는 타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만 USS 제랄드 포드는 이스라엘에서 그리고 그 주변 지역에서 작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랄드 포드는 어디에 있는가? 아래 비행 레이더 데이터 지도에서 보면은 이 팔레르모와 아테네 사이에 있다. 왜 그런 결론에 도달했는가? 그 지역 상공을 비행하는 상업용 비행기가 없기 때문이다. USS 포드는 알라이버크급 구축함 4척과 그리고 순양함 1척으로 구성됩니다. 그래서 꽤 큰 그룹으로 상업용 항공기에서 쉽게 포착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여객기를 타고 지나가면 아, 저기 항공모함 있네 이렇게 바로 보인다는 겁니다.
많은 승객들이 결국 사진을 찍고 소셜미디어에 업로드하게 됩니다. 따라서 항공모함 전투단은 이탈리아, 그리스와 같은 우호국의 이제 항공관제사의 협력을 받고 상업용 항공기가 그 전투단 위로 지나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그때 이제 위치가 노출이 되지 않죠. 그런데 왜 이 위치일까? 자, 왜냐하면 이 위치에서 세바스토폴까지는 1500km, 케만샤 이란까지는 2800km, 러시아는 탑재된 미사일에 따라서 사거리 1000에서 2000km, 킨잘입니다. 그리고 이란은 사거리 1500km의 탄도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초음속이면은 뭐 이탈리아와 그리스 쪽으로 쏠 때 이제 미국의 알레이버크급 구축함이 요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극초음속이라면 문제가 달라진다는 겁니다. 현존하는 미국의 대공 시스템으로는 킨잘이나 이란의 극초음속 미사일, 이것이 사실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있다면 이것을 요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위치에 있으면은 하마스는 말할 것도 없죠. 이 레바논의 헤즈볼라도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러시아는 시리아의 군대와 전투기, 장거리 폭격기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정찰기나 드론을 보내서 제랄드 포드의 위치를 확인한 다음에 필요하면은 이란이나 기타 아랍 국가의 위치를 공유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하진 않을 겁니다만 만약의 상황을 대비한 겁니다. 따라서 제랄드 포드는 이스라엘 해안으로부터 약 1600km 떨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FA-18은 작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작전 반경이 한 1400km라고 합니다. 편도 700. 1600이면은 공중급유를 받아야 되는데 이때 공중급유기가 러시아나 이란 또는 다른 아랍 국가의 공대공 미사일 혹은 전투기에 의해서 격추되지 않아야 됩니다. 자, 공중급유기는 이제 덩치가 큽니다. 쉽게 요격할 수 있습니다. 자, 폭격이 끝나면은 이제 다시 급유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아군 비행장에 이제 착륙을 해야 되죠. 자, 그런데 뒤에는 이제 이란 미사일이라든가 이런 것이 대기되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은 이 항모를 대단히 보수적인 위치에 보내놓고 있습니다. 말이 좋아 보수적이지 그냥 안전한 곳에 이제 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몇 가지 문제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지중해는 터키 해안에서 이집트 해안까지 이 지중해의 가장 넓은 부분이 300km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항공모함 전투단이 작전할 수 있는 공간이 대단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우 혼잡한 공역이라고 합니다. 비행기가 많이 왔다 갔다 하죠. 상공에서 상업용 항공사나 운이 좋은 주말에 뭐 보트를 타는 사람들에 의해서 쉽게 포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장 넓은 부분이 300km에 불과하기 때문에 한 150km로 가정하겠습니다. 좀 장거리 드론 이런 것을 이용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드론, 미사일 혹은 포병에 의해서도 가능합니다. 물론 일반적인 재래식 포로는 불가능하죠. 한 150km 타격할 수 있는 것, 예를 들면은 뭐 이 중국이나 북한이 가지고 있는 것, 이런 포로 실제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TACMS, 미국이 이 아시아 태평양에 배치한 ATACMS의 주 용도는 지나가는 중국 함정을 위협하는 겁니다. 자, 섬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이제 이 에이태킴스 하이마스 발사대를 설치하고 거기에 이제 에이태킴스를 장착합니다. 그런데 중국 군함이 지나갑니다. 한 150km 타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확산탄입니다. 이 경우 한 발 쏘게 되면은 이렇게 확산하게 되면은 함정에 어느 정도 이제 피해를 주게 됩니다. 바로 이런 용도로 에이태킴스를 아시아 쪽에 집중 배치한 겁니다. 이 섬 지역에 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모는 한 지역에 너무 오랫동안 머물면 안 되니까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자, 이런 상태 위험하죠. 그리고 두 번째, 인근에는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국가들이 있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는 시리아에 강력한 무기로 무장한 군대가 있습니다. 해군 기지도 있고 공군 기지도 있습니다. 터키 역시 강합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역시 어느 정도 역할을 하죠. 그리고 이란 같은 경우도 강합니다. 자, 이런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국가들 주변에 그 중심에 항공모함을 집어넣게 된다. 이것은 대단히 위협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터키 역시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만약에 가자지구 작전이 민간인 학살로 이어진다. 이때 터키는 참을 수 없고 군사적인 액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란, 이집트, 이라크 다 달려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분노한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때리고 만약 미국이 이스라엘을 돕게 된다면은 이 분노한 아랍 국가들이 미국에 이제 어떤 위해를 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 위해의 주 타겟이 바로 항공모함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중해는 가장 넓은 지점이 이 폭이 300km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자, 이 양 해안가에서 150km 거리로 이렇게 사격할 수 있는 어떤 무기가 있다면 이 항공모함은 대단히 위험하다는 거죠. 다시 지중해로 돌아오겠습니다. 만약 제랄드 포드 항모가 여기까지 오게 된다. 자, 터키, 이집트, 조르단, 그리고 이라크도 때릴 수 있습니다. 시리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란도 이제 이렇게 때릴 수가 있습니다. 한 사정거리 1000몇백 킬로짜리, 2000킬로짜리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리비아 같은 경우는 현재 공군력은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미국의 이 원한을 품고 있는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드함에 어떤 조그만한 고무보트에 폭탄 같은 것을 실어가지고 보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글의 저자는 지금 현재 이 동지중해 상황은 호수나 다름이 없다. 그리고 잠재적인 적성국들로부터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제랄드 포드가 여기 떠 있다면은 어떠한 위협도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헤즈볼라에게 어떤 작전을 할 수도 없죠. 물론 여기에 이제 잠수함이 있어서 잠수함에서 토마호크를 쏜다 이런 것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잠수함은 이 항모가 필요 없죠. 그냥 항모는 돌아가도 됩니다. 결국 여기 있는 것은 bluffing에 지나지 않다는 겁니다. 이번엔 페르시아만 쪽으로 오겠습니다. 페르시아만에는 당연히 못 들어옵니다. 페르시아만에 떠 있는 모든 함정은 이란에 쉽게 이제 격추될 수가 있습니다. 이란은 페르시아만 주변으로 빽빽하게 다양한 종류의 무기를 배치해 두었습니다. 다연장포, 그리고 대함미사일, 그리고 이제 장거리 드론 이런 것을 빽빽하게 배치했기 때문에 이 이란 독자적으로 페르시아만을 봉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으로는 못 들어오는 거죠. 근데 실제로 경항모 한 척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쿠웨이트에 정박하고 있는데 뭐 이것은 그냥 쫄면서 들어왔습니다. 뭐 한 몇 주 전입니다. 몇 주 전에 들어왔는데 이 영상을 제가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냥 이제 얌전하게 이 페르시아만의 공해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이들은 어떠한 군사작전도 이란을 겨냥해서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결국 조용히 떠나게 될 겁니다. 끝으로 이 지도를 보시기 바랍니다. 2020년에 미군이 이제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가, 중동 지역입니다. 자, 그런데 숫자는 좀 변화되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이제 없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이 과거에 미군이 있을 때 이란을 양쪽에서 이렇게 포위를 했습니다. 그러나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제 다 철수했습니다. 이라크는 이 병력 숫자가 조금 줄었습니다. 반대로 이제 시리아는 조금 늘었습니다. 시리아가 한 2200 정도, 이라크는 한 3000에서 4000 정도, 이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큰 변화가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제대로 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곳은 사우디아라비아 공군기지, 그리고 이라크 내에 있는 알 아사드 공군기지, 이 정도가 답니다. 나머지 지역에 배치된 병력들은 좀 작은 공군력, 그리고 뭐 경무장 보병들, 그리고 logistics 관련된 이 물류 관련된 병사들이 주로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자, 이들은 이란과 싸울 수 없습니다. 이란과 싸울 수 있는 군사력을 전혀 갖추고 있지 못하는 거죠. 제대로 된 공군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사우디아라비아, 이라크 내 기지인데 문제는 이란의 공격에 너무나 취약하다는 겁니다. 특히 알 아사드 공군기지. 이것은 만약 개전 초기에 이란의 공격을 받게 되면 순식간에 파괴가 됩니다. 그나마 조금 버틸 수 있는 곳이 사우디아라비아. 사우디아라비아 공군기지는 좀 대공 시스템을 잘 갖추었다고 이야기는 합니다. 뭐 패트리어트 같은 것으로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패트리어트가 뻥뻥 뚫리는 거 많이 보셨죠. 결국 이 중동 지역에 배치되어 있는 미군은 이란을 대적할 수가 없고 개전 초 2, 3일 안에 이들은 이제 이란의 드론과 미사일 공격을 맞고 이 군사력을 다 상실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지는 완전히 파괴되겠죠. 자, 이때 미국은 증원을 해야 됩니다. 이 항공모함이 내린 것을 보내야 되죠. 자, 여기에 제대로 협조할 군대도 나라도 없다는 겁니다. 터키 같은 경우는 이 이란과 싸우는 것에 대해서 큰 부담을 느낍니다. 이것은 뭐 국가 파멸적인 그런 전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터키는 미군의 이제 군사기지를 제공하는 것을 꺼려하게 되고, 사우디는 늘 미군이 이렇게 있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우디에 있는 지금 미국 공군기지, 이것도 원래 사우디는 내보내려고 이제 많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이제 억지로 우겨서 지금 이 사우디아라비아에 계속 공군기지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가 만약에 이 미국의 어떤 이제 이란과의 전쟁에 어떤 장소를 제공하게 된다, 타격 원점을 제공하게 된다, 이 경우 사우디아라비아도 파괴될 수 있습니다.
사우디의 유전지대는 이란의 드론과 미사일 공격에 대단히 취약합니다. 자, 그런데 이란은 만만한가? 이란은 이제 산악지대입니다. 북한처럼 산악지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북한 사람들이 많이 가서 이란이 동굴을 만드는데 땅굴 파는데 많이 협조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요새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여기에 이제 크루즈 미사일을 쏘고 폭격을 해도 이란군들은 지하에서 그냥 담배 피고 있을 거라는 거죠. 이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이란과 전쟁을 하는 것은 자살행위나 다름이 없습니다. 자, 공격자의 입장입니다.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많은 미국 젊은이들은 모병을 하든가 아니면 강제 징집을 해야 됩니다. 데리고 와서 싸워야 되는데 이 기지를 제공할 수 있는 타격 원점을 제공할 수 있는 국가도 별로 없고, 그리고 이란은 여전히 건재하고 미국이 재래식 무기를 이용해서 공격을 해도 워낙 이제 요새화되어 있고 지하에 땅굴을 많이 팠기 때문에 이란은 별 영향을 받지 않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란과 전쟁하면 패한다. 이렇게 이제 결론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자, 현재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동지중해에서도 제대로 할 수 없고, 그리고 헤즈볼라를 타격하다든가 시리아를 공격하는 것, 이것도 이제 하나의 시나리오로 나오고 있지만은, 그러나 주변에 포진되어 있는 어떤 이제 러시아의 군사 자산을 봤을 때는 불가능하다는 거죠. 러시아는 즉각적으로 타격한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러시아와 시리아는 이미 운명 공동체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중공군도 지금 이제 중동 지역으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1991년 더글라스 맥그리거 대령이 농담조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펜타곤에 있는 장군들은 내일 이제 눈을 뜨면은 1991년으로 돌아가게 해주세요. 다음날 일어났는데 이제 1991년입니다. 와 하고 이제 환호를 하는 겁니다. 1991년에는 미국 군사력에 대적할 수 있는 나라는 없었습니다. 물론 러시아는 핵무기를 가지고 있지만 어쨌든 미국과 러시아는 화해 모드고 핵 군축이 감축이 계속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다른 주변에 어디를 둘러봐도 미국의 군사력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나라는 없었습니다. 재래식 무기에 한했습니다. 자, 미국은 뛰어난 ISR 그리고 정밀 유도 폭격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떠합니까? 어느 정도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 제대로 된 이 국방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은 모두 ISR과 정밀 유도 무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사일이든 정밀 유도 폭탄이든 이런 것을 가지고 언제든지 원하는 원점에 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991년에는 이런 강점을 미국만 누렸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이런 ISR 정밀 유도 무기 능력을 이스라엘은 이제 중동 지역에서 독점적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 국가들을 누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스라엘은 주변 국가들, 주변 아랍 국가들을 상대로 군사적인 우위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오히려 밀리고 있습니다. 미국 역시 자신만이 가지고 있던 것을 지금 러시아, 심지어 대한민국도 가지고 있습니다. 북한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군사력이 있는 국가들은 이런 ISR 정밀 유도 무기 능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만의 독보적인 어떤 강점이 없는 거죠. 바로 이것이 현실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이 자신의 어떤 패권을 인정해 달라라고 이제 세계에 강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세계의 많은 나라들은 예, 알겠습니다, 형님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한 명씩 야, 임마 네가 뭔데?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첫 번째로 푸틴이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이란도 야, 네가 뭐야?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 자식아 내가 패권자라니까 하니까 또 옆에서 북한이 또 김정은이가 나와서 야, 네가 뭔데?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패권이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가? 지난 30년 동안 미군은 뻘짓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는 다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